친구 방송 중이에요?
아니, 나 지금 이제 밥 먹으려고 이제 하고 있지, 왜?
다름이 아니라 전설 카드가 떴어, 친구. 보아테이가 인폼 나온다. 75짜리로? 5천원 후원 고맙대. 뭐야, 제스털. 에라이 개. 또 노래 줘. 아, 노래 지려. 근데 이제 현질 안 해도 되지 않아요? 선수들 짱짱하신데 그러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자기 만족이죠. 내가 원하는 선수를 채울 수 있는 그런 거가 가능하다면 현질을 아까워하면 안 되죠. 예. 저는 지금 카드 까는 것도 재밌고 카드를 까면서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고 그런 맛에 까는 거죠. 예. 원래 피파는 현질 안 해도 돼요. 예. 안 해도 됩니다. 하지만 자기 만족이죠. 예. 내가 레전드 선수, 축구를 좋아했던 사람이 그 선수를 내 스쿼드에 넣을 수 있다면 들어가는 거죠. 예. 하지만 길바닥에 나앉을 정도만 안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와! 레전드! 레전드! 야! 브라질! 로베르트 카를로스! 진짜야, 싫어요! 싫어요! 와! <laughs> 레전드! 레전드! 드디어 레전드! 와! Wow! Oh my God! 인천공항 너무 멋있고요. 카를로스 형님, 어서 오십시오. 레전드 카드 진짜 드디어 나왔어, 처음으로. <laughs> 야, 씨. 와, 지렸다. 아, 나 손 떨려, 지금. 나 손, 레전드가 나왔어, 내 손으로! 내 손으로! 와! <laughs> 60만! 60만 좋아! 됐어!
아직 이럴 때가 아니에요. 빨리 토모다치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죠.
아, 도모다치 지금 방송 안 하나? 에? 구몬아! 레전드 350만원 현질해서 뭐, 뽑은 거 있니? 레전드는 말이야, 요렇게 뽑는 거야. 형님? 형님 어디 계세요? 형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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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. 어? 우리 같은 아재들은 이 손으로 경계가 안 되기 때문에 돈으로 질러줘야 되거든요, 여러분들. 인정하십니까? 예. 돈으로 일단 어깨 세우고 일단 스쿼드 빨로 일단 밀고 들어가야 되거든.
도모다치 밥.
아, 여보세요.
그래요? 어, 웬일이야?
친구 방송 중이에요?
아니, 나 지금 이제 밥 먹으려고 이제 하고 있지, 왜?
아, 방송 껐구나. 방송 중에. 방송하다가.
어, 밥종했어, 밥종.
아, 밥 좀. 아, 밥 먹으면서 하지, 그냥. 같이 좀 놀라 그랬더니만.
밥 먹을 때 밥 먹어야지. 웬일이야, 지금?
다름이 아니라 전설 카드가 떴어, 친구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350만원 현질한 내 친구. 전화 끊어. 여보세요? <laughs> 아, 친구, 한 돈 500 정도 투자하면 나올 것 같아, 친구. 그 현금 350만원이 그게 쉬운 돈이 아니었을 텐데 말이야, 이거. <laughs> 아, 저는 한 100, 150 정도 했어요. 한 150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예. 너무 다치 내가 안타까워서 전화한 거예요. 예, 안타까워서. 아이, 참. 눈물을 앞이 가리는구만, 이거. 아, 눈물. 아, 구몬이 방송 키면 전달 좀 해주세요. 될 놈 되리다. 또 현질하지 말라고. 현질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아, 너무 얄미운가? 미안합니다. <laughs> 뭐 이런 게 뭐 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뭐 이렇게 마음이 좀 뒷말이 좀 길어지네요. 아, <laughs> 구몬아 미안하다. 구몬아, 널 위한 춤이야. <laughs> 구몬아, 호베르트 카를로스 떴어.